할렐루야. 네, 이 마지막 때에 주나임 공동체 안에 속해 있는 것이 정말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함께함이 기쁨입니다. 아멘. 네, 주일 설교 말씀 통해서 듣고 받은 감동 나누기를 원합니다. 목사님께서 주일에 신성한 방문하심을 갈망하는 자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무엇을 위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어, 주일 설교 본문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이었는데요. 참 많이 보고 듣고 했던 말씀이었는데도 저는 너무나 새롭게 다가왔었습니다. 어, 이 말씀에서 저에게는 두 가지 인사이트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질문이고 두 번째는 사명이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질문은요, 어, 그 같이 말씀을 봉독하잖아요. 그럴 때, 어, 이런 기분이었습니다. 어, 주변이 이렇게 다 사라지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일 대일로 이렇게 물어보시는 것 같았어요. 어, 정민아, 네가 정말 나를 사랑하니? 네가 정말 나를 사랑하니? 정민아, 네가 정말로 나를 사랑하니? 제가 네 주님, 제가 주님을 너무너무 사랑해요 라고 고백드렸지만 곧장 바로 이런 마음이 막 몰려왔습니다. 주님, 근데 제가 베드로의 모습이 제 모습일까 봐 너무 겁이 납니다. 어, 주님, 저 정말 그러기 싫습니다. 진짜 끝까지 주님 따르는 사람이고 싶습니다. 네, 저희 모두 정말 끝까지 주님 따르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네, 두 번째 사명은요, 아, 내가 주님을 사랑하면 주님의 양들을 먹이고 돌보고 먹여야 하는구나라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이런 사명을 주시는구나. 주님을 사랑하면, 사랑하면 그 일들을 할 수 있게 되는구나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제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사랑을 주님께 드리며 주님의 사명을 따라, 따르는 그런 사람이고 싶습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이 필레오가 아니라 아가파오이고 싶습니다. 가장 깊은 것, 가장 귀한 것을 매 순간 내어드리며 사랑을 고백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그분이 원하시고 그분이 명하시는 것에 제 삶을 던지는 사람이고 싶습니다. 저와 우리가 그렇게 될 것을, 매 순간 그렇게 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셨듯 우리도 그분께 그러한 사랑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멘. 어, 사명은커녕 주님이 주신 사랑만 원 없이 누리면서 주님께서 제게 주신 만큼 나는 얼마나 사랑을 드렸던가, 그게 얼마나 될까 싶어서 그게 너무 죄송하고 면목 없어서 주일에 많이 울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요즘에 크고 작은 영역들에서 결단을 선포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선순위를 잘 드리고 싶은데 제 삶이 너무 바쁘고 정신없어서 제 체력이 안 돼서 마음이 너무 분주해서 우선순위를 잘 드리지 못하고 있는 속상한 요즘입니다. 하루하루 치여 살 때마다 스스로를 자책하기도 하는데요. 그때마다 매일매일 하는 보혈 선포가 너무 큰 힘이 됩니다. 어, 계속해서 나의 생각과 감정을 파하고 예수 보혈로 덮으며 나아갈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성령께서 조명해 주시는 마음을 붙들고 매 순간 예수 보혈로 새롭게 될 저와 우리가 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보혈 선포를 하면서 계속 느끼는 것은 그 설교 중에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나는 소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내 생각에는 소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내 육이 올라오는 것이, 내가 살려고 하는 것이 나를 죽이는 일임을 매순간 깨닫게 됩니다. 이 시간 갈망하는 것은 믿음의 눈입니다. 삶의 모든 영역에서 믿음의 눈을 가지길 원합니다. 벼랑 끝에서 믿음의 눈을 가진 자가 되길 원합니다. 정말 정말 최악의 상황에서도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되기를 원합니다. 육의 눈을 파합니다. 육의 눈을 파합니다. 사단이 주는 생각과 마음을 파합니다. 매 순간 예수님을 붙들기 원합니다. 아멘. 더 나아가 정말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진짜 제자가 되길 원합니다. 어, 제자가 되기 위해 훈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제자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훈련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제자입니다. 우리는 제자입니다. 아멘. 그래서 매 순간 훈련의 자리와 성장의 자리를 갈망으로 취하기를 원합니다. 온전한 성도로 훈련되어 온전한 성도가 되고 온전한 제자가 되어 온전한 제자를 세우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기능을 우리에게 회복시키기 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정말 갈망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이 파워게임에서 승리하는 자가 되길 원한다는 것입니다. 강한 자가 이긴다고 하셨습니다. 영이 강해져야 합니다. 영이 성숙해져야 합니다. 깊이 있는 영의 사람이 되어서 사도적 권능으로 사람을 살리고 열방을 추스하는 자로 사기를 원합니다. 아멘. 없던 것이 갑자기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갈망을 가지고 오래도록 머물고 약속 붙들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씨름하고 분량을 채워 넓혀가는 기도의 사람, 영의 사람이 되기를 갈망합니다. 그리고 때가, 되, 때가 되면 일하시는 주님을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정말 하나도 없기에 성령님을 간구하고 간구합니다. 또 하나는요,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에서 주님께 충성되기를 원합니다. 시간을 구별하기를 원하고 재정을 더 구별하기를 원합니다. 어, 재정하니까 하나 떠오르는 일이 있는데요. 제가 스물한 살 때 이월 겨울이었던 것 같아요. 그 제가 다녔던 교회에서 크게 부흥회를 했었습니다. 옥합 예물을 이제 결단해서 드리는 그런 시간이 있었어요. 그때 생각하면은 진짜 얼마 되지 않은 금액이었는데 제가 가진 적금 전부를 깨서 하나님께 드렸었던 기억이 납니다. 가진 게 없어서 더 드리지 못해서 죄송하면서도 전부를 드릴 수 있어서 감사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주일에 하나님께서 제 안에 조명하셨던 마음은요, 지금은 그때보다 여유도 생기고 돈도 더 많이 버는데 왜 더 많이 드리지 못할까였습니다. 하늘의 상급을 왜 열심히 쌓지 못하고 있을까였습니다. 당연한 십일조를 제외하고서 나는 얼만큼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지 그런 물음이 생겼습니다. 이 정도면 됐지라는 생각이 은연중에 있나 싶어서 그 마음이 겁이 나서 스스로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재정뿐 아니라 드리는 시간 또한 하나님 앞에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삶의 영역에서 재정이던 시간이던 마음이던 하나님 앞에 더 구별되어 충성되고 헌신되기를 훈련함, 훈련해, 훈련되기를 원합니다. 내 삶을 더 구별하여 드리기를 원합니다. 상황에 안주하지 않겠습니다. 받은 은혜에 만족하지 않겠습니다.
내 안에 있는 불을 꺼트리지 않고 그 불이 계속 타오르도록 기도하며 나아갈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선포하는 것은요, 성도의 부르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고 제자를 세우는 것이라 하셨다는 것입니다. 내 문제, 내 영역을 넘어서서 깊은 영의 사람으로 거듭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나 하나 건사하는 믿음이 아니라 제자가 되어 제자를 세우는 열매가 있는 자 되기를 갈망합니다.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매순간 성령님이 필요합니다. 내 힘, 내 욕심, 내 다짐, 내 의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게 갈망 주시는 분도, 내가 결단하도록 깨닫게 하시는 분도, 내가 거듭나서 사도적 권능을 행하게 되는 모든 것도 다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님의 방문하심을 갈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온전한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열매 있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아가파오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훈련되어야 하는 영역들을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깊은 제자, 깊은 사람, 깊은 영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이 기도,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의 이름 세 번 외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